가네야마! 가네야마! 일어서라! 왜 맞았는지 아나?
죄송합니다.
뭐가 죄송이냐? 방화용수가 재털이로 보이나? 대학에서 그렇게 배웠나?
하지만 오늘 내가 만난 건 제가 아니라.
말대꾸냐! 가네야마, 일어서라. 일어서! 가네야마, 일어서! 너희 대학 다닌 놈들, 특히 조센징, 불평불만에 썩어 빠진 군기, 전쟁터에서는 울긴 하는 자식들이 뭐? 이거 자라.
왜 그래, 구보다?
다문화 부대가 떠나고 있어. 다음은 우리 차례야.
말 조심해.
이럴 줄 알았어. 우린 죽으러 가는 거야. 그래서 여자를 넣어준 거야. 그때부터 이상해서.
이럴 바엔 차라리 전쟁터에 처박히는 게 나아. 피가 마르는 건 너뿐이 아니야, 구보다.